포나입니다.
<laughs> 바다입니다. 조용히 했는데 잠깐.
저희가요, 아까 영상을 찍었는데 15분이 넘어가가지고 <laughs> 나한테 몰라가지고 일단 액괴 다 섞어놓은 거예요.
날라간지 모르겠어요. 이거 하얀 초록초록한 액괴 두 개랑 얘랑 파랑 애랑 얘랑 섞었어요.
모습입니다. 액괴간 제개. 얘 섞을 겁니다. 색깔이 이게 예쁘죠?
아니요? 잔디 같은데?
잔디 액괴입니다.
<laughs> 아니 진짜 비슷하지 않냐?
<laughs> 저 진짜 잔디 액괴로 지었는데.
나는 구름 같다 뭔가 색깔 봐.
아, 진짜 잔디 액괴로 지었는데.
오.
저 이제 시청자 빼고 이제 진짜 반말하죠.
적자. 진짜?
네.
와우.
시청자 빼고.
욕해도 돼?
장난하시.
나는 왜 내 유튜브에서 욕한 적 있는데?
뭐요?
쉬 <laughs> 쌍욕.
아. 저 유튜브에서 하면 안 됩니다.
<laughs> 나 정말 쌍욕 한 적 많은데.
바다님 유튜브 올릴 때 하세요. 저 유튜브에서는 함부로 하면 안 됩니다. 그쵸, 시청자분들?
왜? 아니죠? <laughs> 근데 욕하는 게 더 재밌는데. 아님 말고.
저 느낌 진짜 좀.
나도 좋아.
제 바닥에서 만들도록 하죠. 너무 여기 좁잖아요.
왜요? 싫어.
왜요?
싫으니까.
저가 좁으니까.
이요!
저가 좁아요.
일라.
그럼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있는데요.
이동.
엄청나게 진짜 느낌 좋습니다. 이거.
나도 만질래. 우와! 와, 이거 짱 좋다, 진짜.
느낌 짱 좋죠?
나 바풍 해볼래.
오, 진짜 돼요.
사실은 내가 바풍을 못 해가지고 한 거야.
바풍 돼요.
걔도 꽤 괜찮아졌지.
그 바풍 안 돼.
바풍은 안 되니까 나.
저 바풍 해볼까요? 그걸로?
네?
바로 줘보세요. 바풍 해볼게요.
나 해볼래, 한 번만. 오! 성공했다. 예. 나 처음 성공해봐.
진짜요?
<laughs> 어.
누워서 하도록 하겠죠?
내게 많이 안 만들어봤잖아. 난 앉아있을래. 둘이 섞으면 안 돼, 이제는?
자, 일단 반 나누세요. 반 주세요.
내 거다. 나도 섞을래.
반 나눠. 점점 파란색이 되고 있는.
점점 파랑 초록 액괴가 되고 있어. 청록색 된 것 같은데?
<laughs> 이색 되고 있는.
그거 청록색이야, 그게. 붙었다. <laughs> 내가. 야, 나 못 붙어.
주세요. 아. 잠깐. 아. <laughs>
<laughs> 다 피했어, 일대결.
반 뜯어! 계속 반 뜯는.
떨궈줘.
섞어버려.
섞어. 그쵸?
섞으면 안 돼?
아니? 아니야.
얘는 진짜 느낌 좋다. 아, 안 섞을 거야. 그냥 만져볼래. 나 얘 만지고 있을래. 오, 얘 진짜 좋아. 난 솔직히 얘도 예쁘게.
조금 드릴까요?
어. 진짜?
네.
오.
괜찮으시고 받고 싶으시면 드릴게요.
그래. 근데 나 뭐에다 담아가? 들고 가? <laughs> 어이구.
통?
통은 네가 아무거나 줄래? 필요 없는 거?
통 작은 거에 많은데 작은 거 안 될 것 같고.
아, 몰라. 아무거나 줘.
일단은 줘보세요. 아, 그거 아니구나. <laughs> 어우, 잘못해서 큰일 날 뻔했네. 자, 반 줘보세요.
난 사실 뭘 줘도 상관없어. 다 괜찮거든.
반 뜯으팅.
내 마음이. 내 마음에 들어.
반 뜯어.
네가 갖고 있잖아.
이거.
어, 씨. <laughs> 뜯었더니 다 죽어.
모아샘.
아이씨. 안 돼.
초록색이 더 많은 것 같은.
와, 이것도 같이 섞으면 안 돼, 반이?
이거 섞을 거였잖아, 이거 섞어.
데리고 가줄래? <laughs> 야, 얘 짱 좋다. 얘가 더 좋은 것 같기도 한데. 몰라, 난 다 좋아.
아, 누우면 진짜 안 좋은 점.
난 솔직히 얘 제외로 다 좋아. 깜짝아. 너 얘도 생각보다 좋아. 그치?
이게 더 좋아. 어?
어, 얘 바풍 되는데? 그냥 내가 못하는 것 같은데?
이거 섞은 거.
바풍, 도전! 너 치워봐. 너, 저, 그냥 내가 못하는 것 같아. <laughs> 안 나.
이거 섞으세요. 이게 파란색이 더 양이 더 많아요.
네. 파란색이 원래 많아서 그런 거 아닐까? 원래 좀 더 많지 않았어요. 바풍.
조심하세요.
어, 됐다. 조그맣게 됐어. 오!
오씨, 치마에 묻을 것 같아.
금방. 도, 음. 도전. 아이씨. 아이씨.
잘 되고 있습니다.
어, 이거 안 아픈데?
나. 잠깐! 진짜 저희가 거대기를 만드는 것 같아요.
안 돼.
거대기 만들기 도전?
우와.
근데 통이 없다.
망할 씨.
엄청나게 진짜 거대기네요.
참. 바풍하자. 해봐, 너도. 나 해보고 싶어.
저 그냥 거대로 해볼게요. 저 거대로 다 해볼래.
어때? 나도 해볼래.
아까 했지 않았나?
그거 돼.
됐다.
짱 커. 나도 할래. 나 한번 되고 싶은데. <laughs> 막.
아까처럼 전혀. 저처럼?
펴서
나처럼? 그렇게 하고 싶어?
펴봐. 들어.
나처럼 그렇게 하고 싶어?
들려. 나 그냥 꼬지풍선 할래.
나처럼 하고 싶지? 나처럼 하고 싶지?
응, 나 크게 해보고 싶어. 어, 됐다. 아, 죽였어.
두꺼워 이게. 나도 꼬치풍선 꼬치풍선.
나 손 데리고 가.
꼬치. 자, 해볼게요.
응.
이렇게 좀 납작하면서 좀 두꺼워야 돼요.
우와.
소리 보소.
나도 반씩 나눠봐. 반씩 나눠가지고 우리끼리 놀자.
거들게.
야, 나눠줘, 제발. 됐다.
잠시만요. 저 통 좀 고르고 줄게요.
네. 나도 준 다음에.
그니까 지금 본다고.
난 놀고 있을래. 왜냐하면 내가 맘대로 가져가면 안 되기 때문에 놀고 있을게요. 더럽게 못하네?
내가 엄청나게 많이 줄게.
아! 어, 뭐?
내가 엄청 많이 줄게.
진짜?
반 줄게.
오, thank you. 나 통이나 주라니까?
통 이거.
<laughs>
이거 맞네? 이거 줄게.
그래.
아이.
아, 너 이름 뭐냐?
나 이제부터 거들게 만들면 나 이제
후메가 착하네. 몰라, 느낌 짱 좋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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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야.
야, 나 얼굴 공개됐다. 너 상관없지. 아! <laughs> 안 돼, 손! 일어나. 아, 됐다.
전 이 통이 있기 때문에
예.
좀 더 반 나눌 거예요.
예.
아이, 정확하게.
어. <laughs> 가방에 붙을 뻔해.
왜요? 왜요?
여기 끝에 다 왔었어.
다 왔는데 안 붙었어요?
네. 나 옷에도 잘 안 묻는데? 아까 나 계속 묻었는데.
<laughs> 내건 묻을 것 같아.
진짜 안 묻어. 뭐지?
검은 색깔은 묻든 말든 다 티나잖아요.
위에는 묻겠다. 오! 자국 났어. 옷 자국 났어. <laughs> 뭔가 자국 났었어.
아, 노나벽 하고 싶다 이걸로.
눈알벽 하다가 흘러 넘치지 않을까? 봐봐.
하면 안 돼요?
자, 물병을 만들어 봅시다.
제발 하면 안 돼요?
해봐. 봐봐. 물병 만들어봐, 그럼.
물병 어떻게 해요?
물병. 그냥 한번 만들어봐, 물병을.
아니 그런 거 말고 그냥 뭐 구름이나 치죠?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이렇게 하면서 하면 되죠.
세울 수가 없잖아, 얘는.
그러니까 세우는 거 안 했잖아요 우리 저 그때.
아니야, 했었어, 나.
뭐야?
물병.
물병 우리 안 했어요.
했어. 그럼 내가 만든 건 뭐야?
안.
옷걸이도 했었잖아.
꼬리 언제요?
네가 만들었어. 몰라, 저번에 했었어.
아, 뭐 하세요?
네. 안 돼.
아. <laughs> 참 잘 노는 평균 연령 4.5세대.
아, 오늘 자고 싶었는데 저희 엄마께서 안 된대요.
저도 안 된대요. 다음에 되면은 해도 된대. 시간 맞으면.
그러면 내일 엄마 온 다음에 그 다음에 자면 되잖아요.
내일은 안 될걸?
내일 우리 엄마 온 다음에 자면 되잖아요.
주말 말고 금요일.
아니, 내일 못 자?
어.
왜?
금요일, 토요일 그 정도만.
토요일.
토요일에 시장 가면 되고. 나 다음에 수영장 가자, 나랑.
토요일에 엄마 와가지고 못 간다며. 못 간댔잖아, 우리 엄마.
다음에 수영장 가자.
내가.
가자고.
그러면 우리 엄마 점심 때 오니까 점심 때 언니 와가지고 자고 가면 되잖아. 일요일에 같이 가고.
그건 안 된대.
왜?
금요일에만 된대.
왜?
일요일날 가면은 뭔가 피해진다고.
우리 금요일에 자서 일요일까지 토요일 한번 다 자고 일요일에 그 갔다 온 다음에 또 놀고 가자.
몰라, 그건 안 물어봤어, 사실. 몰라, 엄마가 가끔씩 맞으면 해준댔어.
뭘 맞아?
시간 맞을 때면은 몇 번 해준댔어. 조금씩.
시험이 아니고 시험.
시간. <laughs> 오!
나의 가방. 하지만
근데 색깔 비슷한데? 색깔 비슷한데? 봐보세요. 색깔 비슷하지 않아요?
카메라 볼 때는 잘 아닌데.
아니 근데 진짜 실제로 보면 색깔이 뭔가 비슷해요, 조금. 좀 얘가 더 진하긴 한데.
이거 실제로 만지면 진짜 느낌 좋아요.
이거 두드려보자. 야, 소리 봐.
부들부들부들 이렇게 해봐요. 이렇게.
와, 소리 봐. 조용히 해보자. 우리 소리만 느껴보자.
감상의 시간.
준비 시작.
좋아요 눌러주세요.
뭐하는 짓거리야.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많이 많이요.
꼬지풍선 하는 거 소리 내보자.
이거 보인다.
<laughs> 실수. 아, 상관없어.
짠.
끝.
안녕.
마.
빠빵.